안녕하세요. 헤스티아입니다. 어, 오늘은 그 잎꽂이 아이 몇 개를 제가 분갈이 해보도록 할게요. 여기 보시면 네, 좀 뿌리만 나오는 애예요. 이거 두 개는 비안트, 그리고 제가 신경을 많이 안 써서요. 그래서 요렇게 머리 작게 뿌리 나오, 나왔어요. 근데 이러다가 더 커지지 않고 죽을 것 같아서 네, 오늘은 그 상토로 한번 이렇게 뿌리 살짝 덮어주려고 해요. 네, 요거 비안트도 똑같고 이렇게 뿌리 살짝 아주 조금 안 보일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운데는 요거는 청옥, 청옥 여기 뿌리 많이 잘랐어, 많이 자랐어요. 근데 머리는 없어요. 얘 또, 얘는 뭐죠? 아주 옛날 건데 기억이 안 나요. 어, 세 개는 지금 사실 꽤 오래된 잎이에요. 잎장 지금 네, 뿌리만 나오고 몇 개월 넘었어요, 지금. 그래서 제가 계속 이렇게 놔두면은 결과가 없, 없, 없는 것 같아서 오늘 한번 네, 상토로 덮어줄게요. 얘는, 어, 베이비 핑거예요. 어, 베이비 핑거고요. 네, 머리, 머리 요렇게 새살 뭐 엄청 많이 나는데 뿌리 아직 안 났어요. 그래서 네, 얘도 지금 덮을 게 없지만 상토 위에 넣어볼게요. 네. 그리고 네, 제가 이거 하면서 영상 따로 안 찍을게요. 그 하고 나서 영상 찍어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먼저 저희 엄마 집에 그 선인장 엄청 많이 꽃이 피, 꽃이 피었어요. 꽃이.
거의 일 년 내에 한 번 지금 이렇게 피고 있어요. 저희 외할머니 집도 선인장 이렇게 피고 있어요. 어, 한번 엄마한테 영상 찍어달라고 말씀드렸어요. 한번 영상 보도록 할게요. 네, 저 들어왔어요. 어, 이제 여기 잎꽂이 애기들 다시 분갈이 했어요. 아, 찾아보니까 성토는 집에 없어서 그냥 마사토, 제가 있는 다육이 마사토로 이렇게 일단 했어요. 뿌리는 흙으로 덮어주고, 네. 그리고 원래는 여기 지금 점심때쯤에 그 강한 햇빛 피해야 되니까, 네, 이거만 찍고 좀 시원한 데로 옮길게요. 네, 지금 이렇게. 근데 제가 그 잎꽂이는 크게 못 자라요. 왜 그러는지 모르지만 잎장의 문제인지 아니면 흙의 문제인지. 네. 그리고 영상 찍는 김에 지금 있는 다육이 한번 더 구경시킬게요. 그리고 요새는 비 많이 와서 먼지나 뭐 그 자국이나 잎장에 많이 묻어 있어서 가끔씩 이렇게 날씨가 좋을 때 이렇게 해주면 네, 예쁜 얼굴. 오, 뭔가 튀어나왔어.
네, 이렇게 지금 하고, 그리고 방울 방랑 한번 볼게요. 지금 이게 꽃대 생겨서 이제 꽃 필 것 같아요. 그렇죠? 어, 꽃 피면은 또 영상 찍을 거예요. 네. 아무튼 지금 햇빛 좋으니까 다들 다육이를 많이 햇, 햇빛 많이 맞게 해주세요. 네. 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